아, 또, 아이고, 14번, 19번.
봐봐.
아, 나비야 1등. 나비, 나비, 나비뽕. 아, 형님네 왔어, 형님네. 아, 어이구, 나비 왔었지? 아, 짝배 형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아니, 야, 똑같은 집을 이틀 전에는 자기하고 같이 사는 여자 집이래.
아, 또,
그리고 이틀 있다가는 형님네 왔대. 어? 야, 내가 알지. 지가 얘기한 거야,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그러면 애초에 네가 같이 사는 여자 집이라고 얘기했으면 그걸로 밀고 가야지. 갑자기 예전에, 왜냐면 저놈이 왜 그걸 급하게 했냐면 요 전에 형네 집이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리고 중간에 자기가 사는 여자 집이라고 한 거야. 근데 아무래도 찝찝하고 거짓말쟁이니까 봐. 또 이거 그 형님네 집이라고 침투한 거야. 야, 대가리가, 아유. 왜 집 없는 게 쪽팔린 거냐, 이 새끼야? 거짓말하니까 엉키잖아. 그냥 너 집 없다고 얘기해. 없으면서 뭐 집 있는 척하고 있어. 야, 너 거기서 자는 게 뭐 그렇게 쪽팔려? 간판가게에서 자는 게 창피하냐고. 그러면 잘 살든가, 이 새끼야. 아니, 갑자기 여태껏 형님네 집에 밥 먹으러 왔다더니 하루는 내가 집 없다니까 그거에 톡 싸가지고, 어? 저희 같이 사는 여자하고 사는 집에 여기 와서 자요 그러다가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 남의 집 가갖고 꽃게도 사다 꽃게탕도 끓여주고 한다고? 니 같이 사는 여자가 꽃게 사다 꽃게탕도 끓여주고. 아유, 이 새끼, 아유, 아유. 야, 지금 애지간히 하고 살아라. 이게 무슨, 아, 진짜 미치겠네. 응? 아니, 지가 다 실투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모래내 시장 가서 사왔다 그러고. 아니, 니네 형네 집이야. 아니면 니 집이야. 입만 벌리면 구라야, 구라.